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5년 10월 16일 주식 레벨업의 이민멘토입니다. 오늘 시장도 굉장히 좀 불을 뿜고요. 우리가 가지 않았던 섹터들까지 올라가면서 전체적으로 시장은 신고가 영역에서 계속해서 강조드린 대세 상승장이다. 그러니까 너도 나도 많이 올라가고 그 종목의 섹터를 잘 잡아가야 된다라는 말씀을 많이 드렸습니다. 그래서 시장이 조금 꼬꾸라질 때도 항상 기운을 내자, 절대 쫄지 말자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돈을 좀 벌어야겠죠. 그래서 오늘 준비한 이벤트가 있습니다. 문자반 이벤트를 정말 오랜만에 진행하니까요. 많은 분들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고, 제가 이 문자반 이벤트를 안 한 지가 한 5개월 정도 된 것 같은데, 그때는 이제 저희 회원들 챙기기에 제가 바빴습니다. 예, 저희 회원들 아직도 많이 계시고, 제가 문자반 이벤트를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제가 이 방송, 그러니까 레벨업 방송에서 종목 언급을 뭐 이렇게 이런 종목입니다, 뭐 이렇게만 말씀을 드리지, 보통 자동차 테마를 많이 강조를 드렸었고, 거기다가 원전 테마는 뭐 입에 침이 말하도록 칭찬을 했었고, 거기다 2차 전지 쪽에 대해서는 뭐 포스코퓨처엠, LG엔솔, L&F, ESS 쪽을 꼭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많이 드렸었고요. 거기다 마지막으로 반도체, 뭐 삼성전자에 대해서는 제가 안 좋은 의견도 5만원대에 많이 보여드렸지만, 하이닉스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도 사랑하고 있다라고 많이 말씀을 드렸으니까, 아마 레벨업을 좀 오랫동안 시청하신 분들은 아, 종목이 뭘까 좀 궁금하신 분들이 많다라고 좀 들어서 이벤트를 좀 결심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조금 설명을 드리면 2개월에 50만원 모실 거고요. 만약에 뭐 어떻게 결제하는 거다, 어떻게 운영하는 거다 라는 걸 잘 모르신다면 지금 밑에 보이시죠? 1644-6646으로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문자반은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지금 시장은 저점에 있는 종목을 기다리는 것도 방법이긴 한데 너무 늦어요. 예, 포모가 옵니다. 그럼 이런 시장 어떻게 되냐? 고가에 있는 종목을 따라 붙어야 돼요. 그거 제가 제일 잘하거든요. 고가에 있는 종목을 따라 붙는 게 지금 머릿속으로는 이해할 순 있지만 여러분들이 직접 매수 버튼을 누르기가 비싸서 겁이 난다는 거죠. 예, 그런 거를 만약에 문자만을 들어오셔서 제가 A라는 종목 고점이지만 매수하세요, 따라가겠습니다 라고 문자를 보내면 안심이 되겠죠. 예, 제가 뒤에서 든든히 버티고 있으니까. 그래서 문자반 이벤트 제가 최대한 가격을 좀 낮춰달라고 회사랑 좀 얘기를 했으니까 2개월에 50만 원이고요. 한 달에 25만 원, 뭐 30일로 따지면 하루에 10,000원도 안 되는 돈이니까 많은 분들 관심 가져주시고, 뭐 2개월에 50만 원 정도 넘게는 수익을 내드리고 있으니까 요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이 관심 가지시면 좋겠고요. 자, 일단 오늘 이슈 처음부터 보겠습니다. 한미 무역협상 타결 가능성이 보인다 라는 스콧 베센트 장관의 어젯밤 뉴스로 나왔는데, 이거 딱 뜨자마자 저는 쾌재를 불렀죠. 자동차를 기다리고 있었으니까. 자동차에 대해서 멘토님은 어떻게 그렇게 먼저 알 수 있었나요가 아니라, 저는 이게 무역협상이 타결이 되건 안 되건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었어요. 왜냐면 이게 교착 상태에 있을 때도 현대차, 기아차 늘 말씀드렸던 이슈, 더 이상 가격이 빠지지 않더라. 그러면 올해가 아니더라도 내년이더라도 이거는 2배, 3배 정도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이다. 가져가세요 라고 말씀드렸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자동차에 대해서는 제가 너무나 긍정적이게 레벨업 방송, 서울경제방송에서 많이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아마도 오늘은 좀 제 방송을 보면서 도움을 많이 받으셨겠다라는 뿌듯함이 좀 있는 하루였고요. 그 다음에 요겁니다. 요것도 이제 어저께 저녁에 나온 뉴스인데, 손정의 회장이 현재 4대 그룹이라고 하면 삼성, 현대, LG, 제가 한 가지 갑자기 생각 안 나네요. 이 4대 그룹, 4대 그룹 총수를 초대를 해서 트럼프 대통령과 같이 뭐 골프 회동을 한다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사실은 이거는요, 큰 의미는 없어요. 제가 봤을 때. 그러니까 이건 어떤 느낌이냐면, 손정의 회장님이 지금 소프트뱅크 회장이잖아요. 지금 이분이 미국으로 초청을 했다라는 건 미국에서 하고 있는 스타게이트에 모든 돈을 대고 있는 게 바로 이 손정의입니다. 그러면 4대 그룹을 왜 불렀을까요? 돈 빌리려고, 아니면 투자하라고, 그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뭐 스타게이트 프로젝트가 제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아니 과연 이게 호재인가? 호재처럼 막 이렇게 뉴스가 꾸며져 있길래 그렇게 호재는 아니다 라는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늘 글로벌 증시를 보면 일본 증시와 우리나라 증시 양시장 굉장히 강했고요. 중국과 홍콩은 약보합으로 어저께 강한 상승세를 하루 쉬어가는 흐름인데, 지금 일단 마지막에 보시면 우리나라 코스피가 3700을 하루 만에 돌파했습니다. 근데 이거는 의미가 좀 있어요. 그러니까 3700이라는 숫자를 돌파한 게 의미가 있는 게 아니라 3700을 돌파할 때 물론 삼성전자와 하이닉스도 많이 올라갔지만 그 밑단에 있었던 2차전지와 자동차가 같이 올라가 주면서 3700을 돌파한 게 의미가 있는 겁니다. 이게 대세 상승장의 묘미예요. 기다리면 올라간다고요. 근데 여기서 내가 만약에 건설주, 화학주 뭐 이런 종목들 있죠. 해운주, 어저께 제가 별로라고 했던 그런 종목들을 가지고 기다리면 어느 정도의 본전 근처는 아니지만 손해본 거를 커버할 수는 있어요. 근데 지금 반도체, 자동차, 2차전지를 가진 것만큼 수익을 볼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게 대세상승장의 핵심 포인트고, 대세상승장에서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항상 강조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저는 뭐 제가 말한 테마가 올라가서 기분이 좋다 이게 아니라 자동차와 2차전지는 당연히 갔어야 된다. 그게 10월 16일 날 터진 겁니다. 제가 시기까지는 정확하게는 맞춰드릴 수는 없으니까요. 자, 오늘 강세업종 두말하면 잔소리죠. 자동차입니다. 그렇지만 오늘 상승이 계속해서 이어질 것인가 라는 거는 저는 물음표가 들어요. 예, 저는 물음표입니다. 추가적인 상승이 2, 3일 나올 수는 있겠지만 지금 시장이 제가 봤을 때는 3316포인트 전고점을 뚫고 나서 거기서 플러스 지금 400포인트가 더 갔기 때문에 어느 정도 조정이 나올 때 자동차도 같이 쉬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동차를 지금이라도 살까요는 좀 아니에요. 이거는 반도체랑 좀 다른 느낌입니다. 왜냐면 자동차에 대해선 아직도 25%라는 관세 불확실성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해소하고 들어오는 게 낫지, 오늘 다 올라간 상태에서 이제 저도 따라갈까요는 저는 아니에요. 이해되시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 2차전지 ESS는 저는 좋다라고 봅니다. 반도체만큼 좋아요. 자, 제가 2차전지 ESS 반도체를 둘 다 좋다고 하는 공통점, 교집합을 좀 찾아보자면 교집합은 미국입니다. 미국향 ESS 발주가 늘어나니까 오늘 LG엔솔 8% 쏘죠. 그 ESS의 하단에 있는 종목들은 한 3일 전부터 거의 상한가까지 다 올라갔어요. 네, 제가 일례로 들면 저희 가족분들은 이 ESS 쪽을 한 2개월 전부터 담아뒀어요. 그러면 저희가 2개월 전부터 비중을 많이 실었겠죠. 네, 그래서 월요일부터 뭐 20% 상승, 화요일 5% 상승, 오늘도 뭐 한 10% 상승, 다 수익이 나는 거죠. 그렇게. 그러니까 지금 강세업장, 그러니까 강세 시장에서는 어떤 업종이 갈지, 그러니까 막 로봇주를 따라갔다가 어저께 따라갔다가 오늘 갑자기 떨어지는 걸 보면 얼마나 더 갈지를 좀 체크를 해야 되고, 지금 모든 종목들이 어떠한 색깔로 가는지를 체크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2차전지가 다 같이 간 게 아니에요. 2차전지 중에서도 ESS가 묻어있는 2차전지가 간 겁니다. 그거를 확인하셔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뭐 예를 들어서 그냥 정말 예를 드는 종목입니다. 멘토님, 저는 뭐 코스모 어떤 화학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뭐 상신 EDP라는 종목이 있는데, 그건 이제 캔 뚜껑 만드는 종목이거든요. 물론 오늘 전체적으로 2차전지가 올라가긴 했지만 ESS 쪽만큼은 안 가는 게 그 이유입니다. 그러면 만약에 조정이 나오기 시작하면 그런 종목들은 제자리로 다시 내려가요. 그래서 지금은 2차전지는 배터리 셀업체가 아니라 ESS라는 걸 꼭 머릿속에 여러분들 꼭 적어 놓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런 선구안이 있으셔야 돼요. 지금 시장은.
그 다음 반도체, 뭐 더 이상 말 안 하겠습니다. 반도체는. 예, 반도체는 소부장주들이 또 슬금슬금 공매도 맞고 내려오죠. 이런 것도 기회가 또 와요. 예, 그래서 저도 반도체를 좀 째려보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증권 쪽은 계속해서 약세 업종이 있었죠. 돌려보시면 아실 겁니다. 증권 쪽 보자. 예, 코스피가 3800 넘어가는데 증권사들이 과연 돈을 못 벌까? 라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제 증권 쪽을 얘기하면서 그러면은 뭐 은행 쪽은 어때요? 금융 쪽은 어때요? 라고 하시는데, 저는 원래 은행 쪽을 그렇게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저는 원래 가치주 투자보다는 성장주 투자를 더 좋아합니다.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이라든지 인터넷, 그 다음에 방금 보여드렸던 ESS, 반도체 이런 걸 좋아하지, 사실은 좋아하는 섹터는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가 만약에 좀 안정적으로 가져가고 싶은 섹터가 있다면 증권 쪽을 꼭 보자. 전 증권 쪽 굉장히 매력이 있다고 보고 있어요. 그 다음에 약세업종 로봇이 다 깨지죠. 저는 사실 어저께 제가 시인을 하면서 저는 로봇이 이번 주부터 좋지 않을 거다, 실적 발표가 나오면서 로봇주들은 살짝 관심이 꺾일 수 있을 거다 라고 했는데 월화수 제가 민망할 정도로 로봇이 너무 잘 갔습니다. 그래서 저는 로봇이 아직도 좀 overshooting을 하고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이 overshooting이 어느 정도 내려오면 그때 관심을 가져볼 생각이지, 지금 로봇을 따라간다? 예, 저는 로봇 따라가라고 말씀 안 드렸잖아요. 조금 부담스러운 가격이에요. 예, 더 올라가더라도 내 거 아니다라고 생각하는 게 가장 마음 편합니다. 예, 그 다음에 엔터사들이 오늘 또 약한데, 아마도 엔터들이 오늘 약한 이유는 결국에는 한미 간의 무역 협상이 마침표가 찍히잖아요. 15%로. 그럼 중국에서 또 이렇게 딴지를 걸 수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중간에서 조율을 우리가 되게 잘해야 됩니다. 어려워요. 그러면 제가 봤을 때는 만약에 한미 무역 협상이 된다라고 한다면 엔터 쪽 피해받을 거고요, 미디어 쪽 피해받을 거고, 조선 쪽 피해받을 겁니다. 거기다 한화 그룹주들 다 피해받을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야 된다? 그쪽에서 여러분들 돈 될 만한 걸 찾아보실 필요가 있어요. 예, 특히나 조선 쪽. 예, 조선 쪽. 어저께도 제가 종목 상담을 진행하면서 조선 기재재 종목이 굉장히 많이 나왔었는데, 그때 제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어저께는 좀 약간 회복하는 날이었어요. 이번 주 다 추가적으로 회복할 수 있으니까 기다리셔라 라고 말씀드렸던 게 바로 그 부분입니다. 그래서 엔터도 좀 떨어졌고 방산도 좀 기회를 주는 것 같아요. 지금 그러니까 우리가 한 3주 전인가요? 연휴 전까지 하면 한 달 전에 조방원 플러스 알파로 반도체가 가는 거다. 다만 조방원 중에 가장 먼저 올라와야 될 것이 제가 봤을 땐 원전입니다. 조선과 방산은 잘 모르겠습니다. 아직은. 그치만 주도주는 맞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지만 방산주들도 눌러줄 때마다 저는 충분히 관심을 줘도 사랑과 애정을 줘도 괜찮은 종목이다.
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오늘도 약세업종에서 좀 힌트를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강세업종에서는 2차전지, 특히 ESS 쪽, 반도체 쪽, 증권 쪽 요렇게 받아가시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요렇게 오늘 주식 레벨업 진행하면 될 것 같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단은 저는 2개월에 50만원입니다. 2개월 50만원 문자반 이벤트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조금은 이민멘토가 찝어주는 종목을 보고 싶다라는 분들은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 문자반이라고 해서 문자만 보내놓고 무책임하게 그냥 시간 흘려보내진 않습니다. 저는 주말에 이슈가 있던 아니면 제 종목이 뭐 특수가 있던 그때그때마다 짧은 문자라도 보내드리니까요. 여러분들 집중 케어를 받고 싶으시다라고 하신다면 지금 1644-6646으로 전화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